여우현, 권영민, 퀵 오픈 문성민 블록아웃.
자, 문성민 선수 점프력이 많이 올라갔습니다.
예. 권영민, 문성민.
성공이에요.
예.
야, 특히 문성민 선수가 서브 리시브를 한 이후에 이동하면서 득점을 잡아줬다는 것이 의미가 있겠네요.
그렇죠. 문성민 2득점째 올리고 있습니다.
자, 서브
권영민 중앙 백어택 문성민입니다.
아, 문성민.
네.
올 시즌은 47.4%로 좀 저조했는데 그만큼 무릎의 상태가 많이 올라왔다는 거죠.
예.
자, 좋은 후위 공격 득점이 나왔어요.
권영민 퀵 오픈 문성민.
아, 문성민 좋아요.
언더핸드 Toss. 후위 공격 블로킹 걸립니다.
걸렸어요. 문성민.
문성민의 블로킹 득점.
아, 직선 쪽을 완벽하게 틀어막는 문성민이네요.
네.
자, 이 바로 D가 대각선 쪽에서 두 개의 범실이 있었기 때문에 직선 쪽으로 갔는데, 아, 문성민 선수가 확실히 문을 닫고 있었습니다.
예. 백어택 문성민.
아, 잘 밀어 때렸어요, 문성민.
예. 블로킹 손끝에 맞고 벗어났습니다.
자, 문성민 선수 오늘 올 시즌에 가장 좋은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자, 세 명의 블로커가 왔다는 것을 간파하고 지금 순간적으로 밀어 때리는 문성민 선수의 공격이에요.
권영민 바로 찍힙니다.
아, 문성민 경쾌하네요.
문성민. 예.
서브 리시브 시도 이후에 지금도 라이트 공격이거든요.
그렇습니다. 권영민, 문성민 블록아웃.
자, 그렇죠. 2세트에서도 첫 번째 왼쪽 공격 득점인데 많이 활용을 해야 됩니다.
예. 문성민 선수가 1세트 들어서 7득점, 현재까지 7득점을 기록했고요. 이제 8득점째를 만들고 있습니다.
예.
권영민 중앙 백어택 문성민 블록아웃 됐습니다.
성공이에요.
문성민의 득점. 이민규 바로 뒤에 블로킹 걸렸습니다.
걸렸어요. 문성민.
문성민의 가로막기. 여우현, 최태웅, 문성민 블록아웃.
파이프 공격.
9대9.
자, 이렇게 되면 문성민 선수 후위 공격 400득점에 하나만 남겨놓게 됐죠.
그렇습니다. 현재까지 399득점째 후위 득점을 기록하는 문성민입니다. 연결. 송명근의 백어택 잡혔습니다.
아, 걸렸어요.
문성민 선수의 오늘 공격에서의 활약뿐만 아니라 블로킹에서의 활약도 상당히 좋은데요.
하하.
이제 블로킹 3개째 잡아내고 있는 문성민.
자, 전체적으로 현대캐피탈이 블로킹이 8개, 그리고 러시앤캐시는 5개입니다.
그렇습니다. 2세트 중반까지만 하더라도 러시앤캐시의 블로킹은 더 많았거든요.
그렇습니다.
My Sports Channel, SPOTV.